자, 칠보고 본문 삼, 이거야 본문 삼. 그죠? 자, 저번 본문 이까지는 이제 그 카운트, 펀, 그죠? 크라우드 펀딩 얘기를 하다가 조금 더 구체화된 거예요. 자, 몇 가지 계산한 이후에 우리는 가로 팔 피트 세로 십 피트 크기의 온실로 결정했다. 아, 이제 결정했나 봐요. 디테일하게 약간 구체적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우리는 그것이 대략 사천 달러의 비용이 들 것으로 생각했다. 그러니까 앞에서 뭐라 했냐면 얼마나 들 것인가, 생산량을 얼마나 만들 것인가, 이거 기억나죠? <clears throat> 그렇게 얘기했고, 그걸 지어준 다음에 우리는 그것을 딸기 모종으로 채우고 약 사 개월 이내에 수확을 기다릴 수가 있다. 그러니까 뭐야? 지금 비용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기간 얘기했죠. 디테일하게 잘 체크하세요. 한국말 먼저. 그리고 나서 딸기를 맛있는 잼으로 만드는데 몇 주가 걸릴 것이다. 계속 시간 얘기죠. 아, 오케이. 먼저 수확을 하고 딸기 다시 잼으로 만들 때 몇 주 걸릴 것이다. 우리는 모든 비용을 감당하기에 오천 달러로 재정 목표를 세웠다. 아, 뭐다? 재정 목표를 세우기로 했었잖아. 그러니까 총 오천 달러야. 또한 하고 지금 소재가 바뀌죠. 여기 보시면 새로운 소재가 계속 등장하면 체크하라 그랬어. 또한 색깔 바뀌어요. 우리는 캠페인을 삼 개월 동안 운영하기로 했다. 앞에서는 뭐야? 재정 목표 세운다. 연두색은 캠페인을 위해 삼 개월 동안 운영하기로 했다. 나는 캠페인 시작하기 위해 양식을 작성할 때 정말 신났다. 일주일이 안 되어 우리의 지원서가 받아들여졌고 모금이 시작되었다. 자, 우선 영어로 볼게. 자, 그래서 자르면 전치사 다음에 당연히 아이엔지죠. 그래서 몇몇 좀 계산을 한 후에 우리는 가로 팔 피트, 세로 십 피트, 그래서 풋은 별표. 뜻을 쓰면 안 돼요. 왜냐면 pretty girl 할 때 prettiest, pre, prettiest girl은 없잖아. 그래서 s를 붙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복수형은 없어요. 풋이에요, 풋. 그래서 가로 팔 피트, 세로 십이 피트 크게 온실로 결정했다. 이때 on은 별거 아니고요. 거기에 딱 붙어서 결정했다는 얘기야. 자, 동사가 하나, 동사 두 개니까 접속사는 주어 앞에 생략된다 그랬죠, 여기. 우리 생각하기에, 그죠? 그 온실, 팔 피트, 십 피트의 온실이 아마도 approximate는 어려운 게 아니고 about은 뜻이에요. 약, 대략이에요. 사천 달러 정도가 될 거라고 생각했어. 그러니까 가정한 거죠. would니까. 일단 그 온실, 자, 또 지진주 잡으세요. 그것이 지어지는 거니까 수동태입니다. 일단 지어지면 접주동이죠. 우리는 또 it이야. 그 온실을 strawberry plant, 그죠? 딸기에 이걸 모종을 해석했어요. 이거 봐봐. 딸기 뭐라고 해석했어? 모종을 해석했죠. 모종. 모종을 채우고 병렬입니다. 기대요. 사 개월, 약 사 개월 이내에 추수할 걸 기대했다. 병렬 구조가 표시했는데요.
근데 만약에 이게 좀 어렵게 나오면 거기까지 나오지 않겠지만 어떻게 쓸 수 있냐? 아, 이걸 수- 이게 지금 이건 수동이지만 이걸 능동으로 이따 바꾸는 걸 보여줄게요. 여기 여기만 체크해주세요. 나오진 않고 하지만 이따 한번 보여줄게. 분사구문 만든 거지만. 자, 그러고 나서 이때 it의 별표. 이것만 달라요. 이것만 온실이 아니고요. 가주어예요. 별표. 지칭조 나옵니다. 이것만 가주어예요. 이때 이제 다, 다른 거 다 하얀색인데 이건 빨간색이야. 일단 따라서 이 빨간색은 뭐예요? 당연히 이 뒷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진주어. 즉 strawberry를 맛있는 잼으로 바꿀 게 얼마나 걸려? 어, a few weeks. 몇 주 걸린다. 음, 이거 하는데 뭐야? 몇 주가 take 걸릴 거다 라는 거죠. 여기는 서술형 표시해놨다. 서술형. 자, 음. 딸기 맛있는 잼으로 몇 주 걸릴 거다. 몇 주 걸릴 거다. It takes. It'll take a few weeks. 그죠? 그 다음에 to 진주어 turn A into B면 A를 B로 바꾸는데 몇 주가 걸릴 거야 라고 해석합니다. 자, 우리는 결국 뭐야? Funding goal, 재정 목표를 오천 달러로 세웠죠. 자, to cover. 이제 커버 단어 체크해. 모든 비용을 커버하기 위해서 커버는 써놔. 영영풀이 써. 이렇게. 이제 커버는 감당하다는 뜻이에요. 비용을 감당하다는 뜻이야. 덮다도 아니고요. 커버의 뜻은 뭐가 있냐면 여러 뜻이 있어요. 커버는 뭔가 덮다는 뜻도 있고요. 비용을 감당하다는 뜻도 있고요. 실제로 어디로 가다는 뜻도 있고요. 또 무슨 뜻이 있을까? 뭔가 주제에 따라 다루다는 뜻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영영풀이는 우선 감당하다, 비용을. 그래서 모든 비용 감당하는데 오천 달러가 될 거다. 그죠? 그런 재정 목표를 세웠다. 또한 하고 색깔이 바뀌죠. 아까 얘기했지만 연두색으로. 또한 앞에는 무슨 재정 목표야, 재정 목표. 뒤에는 우리는 아 캠페인을 운영하는 계획이죠. 뭐요? 자 봐. 결국은 이 말과 이 말은 같은 말이야. 저기 봐. 자, 여기 여기도 결정했다. 여기도 사실 결정한 거지. 이 파란색은 같지만 뭐가 달라지죠? 여기는 <clears throat> 네, 재정 비용에 대한 얘기고 여기는 캠페인 운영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답은 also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되죠? 어, 그러니까 문장 순서 삽입이 나올 때 결정했다, 결정했다는 동일하고 앞에는 재정 목표, 뒤에는 캠페인 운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소재가 등장한다.
자, 나는 정말 기뻤습니다. Excited. 감정 형용사일 때는 주어가 사람이면 ed를 쓰죠. 언제? 내가 uh, fill out the form to launch the campaign. 근데 launch는 어려운 게 아니고 start랑 같은 말이야. 캠페인을 시작하기 위한 어떤 양식을 작성했을 때 나는 기뻤다. 그러니까 뭐에, 왜 기쁜 거야? 양식을 작성해서 기쁜 거지. 그지? 캠페인 시작할 때. Less than인데 less than 일주일이 안 돼서 일치불일치. 우리 application, applicant 아니에요. Applicant는 지원자라는 다른 사람이라는 뜻이야. 애플리케이션이에요. 혼동어휘. 우리의 지원, 지원은 was accepted. 뭐 밑줄이죠. 뭐야? 받아들여진 거지. 그 다음에 펀딩이 시작하는 동사예요. 이건 수동태고요. 조심하세요. 기금이 시작하다. 됐죠? 음. 마지막. 네? 캠페인 홍보와 의사소통. 자, 성공적인 크라우드 펀딩 캠페인을 위해 홍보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의 제목은 별표. 홍보입니다. 홍보. 홍보. 같은 말 뭐죠? 마케팅 들어가도 됩니다. 마케팅 들어가도 돼요. 이거 제목 나올 수 있어요. 캠페인 홍보와 의사소통에 대한 얘기예요. 성공적인 크라우드 펀딩 캠페인을 위해 그것을 뭐가 중요하다? 별표. 홍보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죠? 이게 주제겠죠? 당신의 영상을 만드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아, 첫 번째 뭐야? 영상을 만드네요. 이것은 투자자들이 당신에 대해 알게 하고 당신의 제품에 대해 배울 수 있게. 자, 영상 왜 만들어? 아, 투자자들이 당신에 대해서 알아야지. 영상을 보고. 난 제품이 뭔가에 대해서 배울 수 있잖아. 그러니까 영상 만드는 거야. 왜 만드는지. 영상에서는 당신의 상황을 명확히 설명하래. 당신의 제품을 보여주래. 결국은 어떤 제품을 해서 투자를 받을 거니까 명확히 설명하고 당신 제품을 보여주래. 당신은 또한, 또 또한이죠. 그 제품이 당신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게 중요합니다. 자, 또한 얼마나 중요한지 이걸 어떻게 표현했냐면 여기서 important를 썼지만 이거 쓰세요. important는 결국 means to me, 나에게 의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It, 뭐 예를 들면 it means to me 이렇게 일치불일치 나올 수도 있어요. 같은 말이에요. 중요하다는 얘기는 그 상품이 그 상품이 나에게도 의미가 있다. 같은 말이에요. It means to me. mean 아니고 mean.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일치 문제 나와요. 얼마나 중요한 표현하다. 그래서 여기는 얼마나 중요한지니까 간접 의문이니까 서술형.
자, 원래 important가 여기 뒤에 있었던 건데 앞으로 튕겨 나온 거예요. how가 이걸 가져가니까. How important the product is to you. 그냥 서술형. 그 다음에 여기는 also 때문에 소재가 바뀌었다. 앞에서는 명확하게 설명해라. 또한 그 상품이 얼마나 나에게 의미가 있는지를 표현해라. 여기 좀 추가됐죠. 다음 그래서 어, 마지막 마지막이야. 마지막에는 지원에 대한 직접적인 요청을 포함한 것이. 아, 직접적인 요청을 하래. 캠페인을 하는 동안 매주 투자자들에게 최신 정보, 어, 뭐도, 뭐도 중요해? 계속 업데이트하라는 얘기지. 정보를. 투자자 볼 수 있게. 최신 정보를 통해 투자자들은 캠페인의 진행 상황을 따라갈 수 있게. 그죠? 업데이트 계속 하니까 진행 상황을 알 수 있겠지. 자, 영어로 볼게요. 제목은 캠페인 프로모션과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이야. 자, 성공적인 successful이에요. Successive 아니고. 크라우드펀딩 캠페인을 위해서 자, 별표. 그걸 홍보하는 거 빈칸이죠. 그것을 홍보하는 거. 주어는 promoting이니까 is겠지. 필수다, 중요하다. 홍보하는 게 중요하다. 굉장히 general하지. 당신은 또 should. 명령문, 조동사, 중요성, 당위성 나오면 중요하다 했지. Consider 반드시 반드시 별표 동명사에 반드시 아이엔지야. 별표. To 하면 틀려요. To 하면 틀려요. 비디오를 만드는 것을 고려해야 한다. 왜요? 자, this가 뭐야? Making a video죠. 그렇죠? 비디오를 만드는 것은, 자, 이게 원인이야. 자, 이게 뭐야? 원인이야. 비디오를 만들면 누가? 투자자들이 뭐 할 수 있게 한 거야? 너랑 너에 대해서 알게 하는 거지. 뭐 때문에? 비디오를 만드니까. 이게 원인. 너가 아, 투자자들이 너에 대해서 아는 거. 그리고 뭐야? 병렬이죠. 표시. 알게 하고 너의 상품에 대해서 배울 수 있게 한다. 자, 여기서 서술형 해볼게요. 십일 번 해봐. 여기서부터 체크해봐. 이것은 여기까지. 어, 배울 수 있게 한다. 자, this. 자, 세모. 배우, 그러니까 뭐, 몸 할 수 있게 한다니까. 그지? Allow를 쓴 거지. 근데 투자자들이 알게 하는 거죠. 투자자들이 S prime 당신이 알게 하고 P prime이죠. 이게 and. 그 다음 P prime to 배울 수 있게 해준 거, 당신 제품. 그럼 어떻게 써야 돼? 이것은 허락해요. 이렇게 배울 수 있게 한다는 걸 그렇게 허용하는 거지. This allows 목적어 to 부정사 이렇게 해도 되고 투자들, 그죠? 그 다음에 A가 붙어요. To get to know you and learn about your product. 여기도 서술형으로 이해하고 암기하세요.
다시 this가 뭐야? Making a video야. 이것이 투자자들 하여금 get to know, 너에 대해서 알게 하고 병렬 검색, 너의 상품에 대해서 알게 하는 거지. 빨리요. 시작. This 허락해. Allows 누가? Investors to가 나와야 돼. Allow to가 나와. 그게 걔가 뭐였어? 너에 대해서 알게 한다고. Get to know you and learn about your product. 이런 식으로 몇 번 쓰면서 이해하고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비디오에서 또 뭐예요? 아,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또 어법이죠. 뭐야 이거? 명령문이니까 옆에 표시. Describe 하면 틀려요. Describe 동사 show 병렬문 그렇죠. 항상 명령문은 어법 문제 나와요. 당시의 상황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당시 product에서 보여줘. 그러니까 내용 이해를 먼저 해야 돼. 그 투자자들이 투자를 했으니까 당연히 이 상황에 대해서 알려줘야지. 그죠? 상품도 알려주고. 또한 아까 얘기했지? 십삼 번에서 문장 순서 삽입 표시. 추가 소재 추가. 또 뭐야? 상품이 나에게 어, 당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How important the product is to you. 여기도 빈칸 또는 서술형. 그 다음 항상 to는 미래지향적이니까 뭐뭐 할 것을 잊지 말아지. 아니면 틀려요. 끝에, 자, 끝에야. 일치불일치. 처음이 아니고 끝에야. 끝에야. 끝에 그 지지에 대한 당신의 직접적 요청을 포함하다. 일치불일치 나옵니다. 뭐라고? 처음이 아니고 뭐야? 마지막이야. At the end, at the first가 아니고. 그죠, 연아? 그죠? 그래서 캠페인 동안에 또 가져 나오네. 내 투자자들에게 체증을 보내는 거 중요하다. 가주어, 진주어. 업데 매주 investors에게 에이비죠? 표시 에이비. A에게 B를 보여주는 거지. 보내주는 거지. It's important to send investors updates every week. 그래서 이거 업데이트 얘기했으니까 순서상 업데이트. 업데이트를 통해서 investor들은 track 단어 체크. 캠페인의 progress를 빈칸. 표시 빈칸. 그죠? 캠페인의 진, 진, 어떻게 상황을 따라갈 수 있다. 별표. 빈칸, 어휘 체크. 따라갈 수 있겠다. 자, 아까 했던 건데 이거 보시면 자, 일치불일치 보세요. 풀어봐. 일치불일치. 일 번. Greenhouse는 팔 피트하고 십이 피트보다 컸나요? 아니죠. 틀렸죠. F.
자, estimate 그렇죠. 무슨 뜻이야? 이게 approximate 아까 그거야. 대략이야, 대략. 추정치. Greenhouse를 짓는데 추정치 비용은 사천 달러 맞지? 예, 맞아요. <clears throat> 자, 집중. 그죠? 삼 번. Greenhouse는 준비돼요. 취소. 아, 그죠? 아, 아니야. 삼 개월 안에 뭐, 뭐, 뭐라 그랬지? 취, 얼마나 걸린다 그랬어? 네 달이네. 삼 달 아니죠? 네 달이죠. four months. 네 달이죠. 자, funding goal. 캠페인의 funding goal은 그죠? 얼마? 오천 달러 그렇게 했죠. 답은 T. 괜찮아? 근데 이게 아까 이거 설명했던 건 이거예요. 어, 안 나온다 여기는? 어, 이건 안 나왔네. 좀 해줘야겠네. 자, 이걸 뭐로 바꿀 수 있냐? 나오지 것 같지 않지만, 써놔. Once we built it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봐봐. we 같으면 지우고요. it built를 build로 다시 바꿀 수도 있겠지. 나오진 않겠지만 근데 이건 이렇게 나올 수는 있어요. 칠보에서 나온 적이 있거든요. 수동태 다시 능동으로 바꿀 수는 있어요. 이건 나올 수 있으니까 무조건 외우면 안 돼요. 우리가 짓는 거니까. 이 온실은 지어지는 거죠. 이해돼요, 이거? 어, 바꾸는 거 나올 수 있어요, 선생님들이. 무조건 외우면 안 돼. 괜찮아? 어, 그러니까 수동태, 능동태 바꿀 수 있겠어? 우리가 그거 지은 거니까 지어진 거죠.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오케이. 자, 오엑스 풀어보세요. 자, 오엑스. 저자는 기뻤어요. 크라우드펀딩 이렇게 어, 작성해 맞지? 맞잖아. 작, 지원서 작성해서 기뻤잖아. 맞죠? 어, 크라우드펀딩의 지원서가 적용하는데 한 일주일 이상 걸렸다. 그런 말 했나요? 그런 말 했어요? 안 했죠? 틀렸고. 삼 번. 크라우드펀딩 홍보하는 것은 중요하죠. 맞습니다. 사 번. Making video는 이게 아까 원래 바꾼 거지. Invest가 야, 이제 어 그죠. 너가 누군지 이해하는 거. 이게 아까 뭐랑 같은 말이죠? Get to know you지. 너가 누군지 이해하는 건 너를 알게 되는 거잖아. 그게 같은 말이에요. 그리고 너가 상품이 무엇인지. 좀 괜찮, 사 번은 문제 좋아요. 사 번은 문제 좋아요. 너에 대해서 알게 하고 상품이 뭔지. 항상 뭐야? 너에 대해서 알고 상품이 뭔지를 알아야 돼. 괜찮아?
네, 이거 풀어보세요. 끝나서 일 번이에요. 일 번. 그 비디오는 명확하게 당시 상황을 설명하죠. 맞죠? 설명하라 그랬잖아. 맞지? 중요하지 않다 그랬냐? 헛소리죠. 상품이 너에게 의미 있는지 중요하다 그랬지, 그지? 맞아요. 사 번, 사, 삼, 삼 번. 직접적인 요청, support는 뭐 해야 돼? 처음에 안 했지? 끝이라 그랬지? 끝이라 그랬잖아, 아까. At the end. 사 번. 와, 이거 신기하죠, 신기하죠. 막 지가 움직이죠, 지금. 신기하잖아? 사 번. 투자자들은 뭐 해야 돼? 업데이트를 보내, 어, 어떻게 했어? Every month. Every month during 캠페인의 매, 매 달이 아니지. 언제라 그랬냐? 매주죠. 매주. 뭐 땀을 내. 오 번. Investor에게 업데이트를 하는 건 그들의 뭐야? 그 나오죠? 캠페인 진행상을 알 수 있게 해주죠. 맞아요? 네. 기계 한번 하고 문제 꺼내보세요. 아, 이게 그러니까 내신 지 얼마 안 남았어, 알지? 이십팔, 이십팔 일 시험 보잖아. 이제 해야 돼. 학교에서 나가든 안 가든 상관없어. 어차피 진도는 선생님 끝내실 거야. 갑자기 하나 다 끝낼 수도 있어, 학교에서. 자, 문제 잠깐 꺼낼게요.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해줘. 자. 네, 육십일 번 풀어보세요. 육십일 번. 자, 육십일 번. 육십일 번. 정차리고. 주제. 굉장히 아까 사업의 세부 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몇 번일까요? 해석이 좀 돼야 돼. 이때 케이스는 외우세요. 사례라는 뜻이에요. 삼 번. 케이스는 사례라는 뜻이야. 예시. 즉 크라우드펀딩 캠페인을 만드는 거에 대한 예시지. 답 삼 번이겠죠. 육십일 제목은 뭐예요? 계속 크라우드펀딩 캠페인의 사례지, 그지? 몇 번이야? 몇 번? 삼 번이죠. 그지? 맞아요. 풀어보고 육십오 번 해봐. 육십오 번.
사천 달러 될 거라 생각했다. 아까 바로 나왔지, 얘들아. 봐봐. 여기도 계획했다. 여기도 계획했다. 맞아. 그런데 also니까 C가 먼저겠지. 계획 먼저 하고 또한 또 계획해야지. 맞아. 맞죠? 그래서 앞에 어, 그 상황 B에서 뭐라 했어? 어, 사천 달러가 들 거다라고 생각했다. 일단 지어지면 우리는 아, 모종을 채, 그, 채울 거고 아, 네 달 정도 내에서 추수할 거다. 그죠? 근데 그것은 네, strawberry 잼을 바꿨는데 그러니까 하고 나서 잼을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B, C에 그래. 맞아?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사람? 육십육 번 시작. 육십육 번. 이것도 봐봐. 쉽게 푸는 방법은 여기 보세요. 아까 making a video가 뭐라 그랬지? 써나 이게 it이라 이게 아이고, 이게 this죠. 비디오 만드는 게 그지? 그것이 잡아 너에 대해서 알게 하고 너의 상품에 대해서 알게 하지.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 빨간색으로 설명해라는 건 뭐죠? 상황을 설명해라. 그리고 또 뭔가를 표현해라. 이게 또 also니까 너의 뭐야? 상황을 설명하고 상품에 대해서 설명해. 또한 그게 의미가 있는지를 설명하라 그랬지. 그래서 A, C, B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뭐야? B는 왜 마지막이죠? 결국 업데이트를 통해서 투자가 진행을 봐야 될 거 아니야. 맨 마지막, 그지? 육십구 번 해보세요. 이제 물어본다. 경찰 육십구 번. 엎어서 틀린 거. 육십구 번. 일 번. After가 전치사니까 아닌데 맞아 틀려. 맞지? 맞죠? 일 번 건들면 안 돼. 이 번. 야, 이상하지? 아까. 그것이 지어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once it was가 빠졌지. 뭐야? 표시. It. 에? 아, 분사구문. 오케이. 야, 이거 머리 좋다. 봐봐. 원래 이거 봐. 이게 이거 원래 본문에서는 봐. It was built였죠. 잘 봐. 근데 잘 들어. 원래 it was built였는데 접속사 남겨놓고 잘 들어. we하고 it은 같지 않으니까 지울 수 없어요. it은 지울 수 없어. 근데 was는 생략 가능해요. 그럼 뭐야? It built도 돼요. 와. It built도 돼요. 선아. Once it built 돼요. 이것도 돼요. 이렇게 나오면 다 털리겠죠, 얘들.
Once it built 되고 once it was built 되지. 근데 was built는 안 돼. 주어가 다르니까. 그 다음에 뭐라 그랬지? 삼 번 가주어 진주어라 그랬죠? 그치, 지우야? 사 번은 뭐야? 모든 비용을 감당하기 위해서지. to는 뭐하기 위해서. 오 번은 그냥 기금이 시작되었다. 됐어? 조심하라 했다. 앞에 건 수동태고 그냥 뒤에 동사만 쓴 거야. 체크해놔. 오케이? 칠십 번 해보세요. 칠십 번. Consider 뭐야? Consider ing to야. To라고?
Consider.
ing죠. 정답은 making이지. 이건 외운 거야. 두 번째. 아까 무슨 구조? 병렬 구조, 그지? Get to know you and learn. 병렬. 그 다음에 아까 forget 다음에 뭐야? To는 미래라 그랬지? To forget, to include, include냐? To include지. 안경 하나 없나? 어, 있다. 자, 이제 니네가 칠십삼 번 해보세요. 자, 써봐. 칠십삼 번. 칠십삼 번 해봐. 딸기를 맛있는 잼으로 만드는데 몇 주 걸릴 것이다. 시작. 기지 한번 하자. 아니, 나 진짜. 기지 한번. 딸기 맛있는 잼을 만드는데 몇 주가 걸릴 것이다. 여기서 어떻게 할 거야? 뭐부터 나와야 돼? 뒤에 뭐부터 나와야 돼? 뭐부터 나와야 돼? 뭐부터? 자, 가주어죠? 뭐부터 나와야 돼? it이 나와야지. 동사 걸릴 거다. 그럼 가정이니까 take야, would take야? Would take지?
몇 주 걸렸어? A few weeks, 그지? 맞아요? 자, to 딸기지로 바꾸니까 turn A into B. To turn 딸기 into delicious jam이지, 그지? 어. 이대 듣고 있냐? 아, 정말 해봐. A few weeks. 당신 또한 그 제품이 당신 얼마나 중요한지 표현한다. 시작. 도전해봐. 어떻게 해야 돼? 당신은 표현해야 한다. 그 다음 나머지 쓰면 되지, 그지? 맞아요. 그럼 어떻게 써? 시작. 당신, you 표현해야 한다. You also should, should also express. 그 다음 뭐야? 뭐만치, 접주동. How 봐봐, 이게 얼마나가 중요한지 꾸며잖아. 그래서 둘이 붙어요. How important. 맞아요? The product is가 되는 거지. 이거 그죠? Important the product is to you가 되는 거지. 나온다, 알겠지? 간접 의문문 잘 보세요. 네. 오케이.